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오늘 주문하면 바로 출발! 넉넉한 수납력의 가죽 크로스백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남자라면 놓칠 수 없는 데일리백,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50% 할인 혜택까지. 4위입니다. 사우스웨스트 초경량 노트북 백팩, 지금 73% 파격 할인, 25,900원에 슬림하고 가벼운 남성 비즈니스 가방을 만나보세요. 17인치 노트북 수납, 직장인 남편을 위한 최고의 선택. 3위입니다. 세련된 남성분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 CQGD 방수 크로스백 미니백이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매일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2위입니다. 남성분들을 위한 실용적인 토트백 백팩. 리치모리 백팩은 넉넉한 수납력과 USB 충전 포트, 확장 기능까지 갖춰 비즈니스맨에게 완벽해요. 지금 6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공감나들이 초경량 대용량 백팩. 지금 63% 파격 할인으로 여행의 설렘을 더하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가벼움으로 완벽한 여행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남자를